네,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<clears throat> 말씀이 어, 교회 성경학교 응답입니다. 첫 번째로 한나가 나의 성경학교에 응답을 받았죠. 어, 오늘 말씀에도 나왔듯이 나의 성경학교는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 어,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죠. 우리 이거 하나 같이 합독해서 읽겠습니다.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. 네, 같이 읽겠습니다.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아멘. 어, 이 말은 결국엔 나의 신앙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는 확신이죠. 내 믿음, 내가 막 잘 믿어지고 많이 믿어지고 그게 기준이 아니고 또, 또는 내 상태, 내 상태가 좋고 어, 나, 내 상태가 안 좋고 뭐 이런 걸 내 수준 이런 거랑 이게 기준, 이게 다 결국엔 내가 기준된 거죠. 내가 기준인 거잖아요. 근데 내가 기준이 아니라 내가 미, 잘 믿어지지 않아도 또 때로는 잘 믿어져도 거기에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어, 상관없이 말씀이 기준이, 신앙이 내 신앙의 기준이 성경인 어, 그 한나가 그거를 이렇게 회복하면서 저는 오늘 말씀에 나왔듯이 어, 시편 백십구 편 우리 교독문에 오늘 나왔었거든요. 우리 십 절 십일 절에 보면은 어, 참 제자의 삶이 잘 나와, 나와 있더라고요. 이게 다윗의 고백인데 아, 다윗도 이렇게 자기의 어, 믿음을 고백하고 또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데 있어서 정말 말씀이 기준이었구나. 네, 그래서 우리 십 절, 십일 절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. 시편 백십구 편 십 절, 십일 절 말씀이에요.
네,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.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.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. 네, 다윗도 어, 십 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, 말씀이죠. 계명에서 떠나지 않게. 그리고 십일 절에는 어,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않기 위하여. 하나님께는 다른 게 범죄가 아니에요. 하나님 앞에는 다른 게 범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없는 것이 범죄죠. 그래서 다윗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어디에 담아두었다고 하죠? 내 마음에, 마음에 주의 말씀을 담아두었다. 그래서 어, 진짜 내 신앙의 기준이 성경인 말씀을 따라가는 그 다윗의 고백을 보면서 저도 오늘 아, 다윗의 고백이 정말 나의 어, 계속 나의 매일매일의 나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다 기도가 되더라고요. 이게 사무엘의 삶이었고 어, 엘리 그 두 제사장, 아, 엘리 아들의 그 두 아들의 모습은 아니었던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길이 여기인 것을 계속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이렇게 계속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방향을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구나. 그리고 어, 또 시편 백십구 편 이어서 십오 절 십육 절에도 보시면 어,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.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. 네, 다윗도 주의 말씀을 읊조리며 계속 이 말씀, 내 입에 말씀을 자꾸 암송하고 또 묵상하고 되새겨보고 되씹어보고 이게 무슨 말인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계속 계속 확인하고 또 확신하는 그 시간을 다윗도 가졌다라는 거죠. 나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, 나는 어느 편에 서 있는지, 말씀 편에 서 있는지, 진짜 내 신앙의 기준이 성경이 맞는지, 사무엘 같이 아니면은 나도 모르게 자꾸만 엘리의 그 두 아들처럼 그 길을 가려고 하는지. 사실 우리는 항상 늘 중간에 있잖아요. 어느 편을 선택할 것인지, 어느 쪽을 갈 것인지. 그거는 사실 우리가 선택하고 또 결단하고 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, 오늘 말씀을 토, 토대로 저도 그렇고, 그러니까 날마다 날마다 말씀 편에 진짜 신앙의 기준이 내 말씀이 되도록. 그리고 십육 절에는 이 읊조리는 이유가 말씀을 뭐 하지 않기 위해서? 네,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.
사실 저도 모르게, 우리도 모르게, 나 자신도 모르게 말씀을 깨닫고, 아, 까먹고 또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계속 까먹게 되잖아요. 그런 체질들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내 성품을 다하여 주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. 그래서 저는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참 제자의 어, 모습이구나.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결국엔 여기 다 말씀 말씀 나오는데요. 어, 오늘 말씀에도 나왔듯이 세마포 에봇을 입으셨잖아요. 그 말씀은 결국엔 어, 물론 그게 가운을 뜻하고 있지만 사실 내 마음속에 다 그 그리스도의 세마포 에봇을 입히셨잖아요. 내 텅 빈 마음에, 공허한 마음에, 어, 죄와 흑암뿐이었던 그 마음에 그리스도의 피로 내 마음에 그, 그 피를 부으셔서 내 마음에 세마포 옷을 입히셨죠. 이게 그리스도의 피. 그래서 저는 날마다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이 내 마음에 부으신 그 사랑의 피, 그리고 모든 죄와 저주와 지옥과 사단의 손에서 구원하신 이 구원의 피, 그리고 모든 그 어둠에서 승리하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피, 이게 말씀으로 어, 늘 내 마음속에 바르고 또 바르고, 그래서 어떠한 순간이 와도 내가 내 상태를 따라가고 내 믿음의 그 어떤 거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잘 믿어지고 오늘은 막 뜨겁게 믿어지는데 내일은 또 안 뜨겁게 믿어지니까 난 내일은 아니고 이런 게 아니라 이 말씀이 이 사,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피가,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피가, 나를 승리케 하신 그 사랑의 피가, 그 그리스도의 피가, 그 말씀의 피가 내 안에 바르고 발리고 발려서 언제 어떤 순간이 와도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신앙의 기준이 말씀이 되는, 어, 그게 참 제자의 삶이죠. 사무엘의 삶이었고 <clears throat> 이게 집중의 시간이죠. 이 말씀을 내 마음에 바르는 그 집중의 시간. 어, 그래서 오늘 사무엘과 두 아들, 삶이 나오는데요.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어, 선과 악을 분명하게 어, 이렇게 밝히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빛과 어둠, 또 생명과 사망, 하나님과 사단. 나는 어느 편에 있는지 저는 매일 우리가 하나님은 언제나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어느 편에 설 건지 우리가 날마다 결단하고 선택해야 된다고. 내가 참 제자의 기준을 어, 따르며 살 것인지, 잘 안 돼도 내가 선에, 선에 속한 자, 선에 속한 자답게, 빛에 속한 자답게, 생명에 속한 자답게 내가 살 것인지, 아니면 내가 세상을 사랑하며 살 것인지, 나의 삶이 어, 사무엘처럼 내가 살 것인지, 아니면 어, 두 아들처럼 살 것인지, 날마다 날마다 사는 사실 서원하는 거도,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잘 안 되기 때문에. 저도 그렇거든요. 그래서 늘 말씀 앞에 말씀을 통해서 내가 말씀을 선택하겠다. 말씀 편에 원래 아담과 하와, 하와도 그랬잖아요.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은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하셨고, 사단은 먹으면 먹어도 안 죽는다 말씀하셨, 아, 말했잖아요. 근데 결국에는 하와가 사단의 말을 선택해서 갔죠. 어, 무엇을 선택하는지는 사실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, 어, 그러나 거, 그거에 대한 결과나 또 그건 너무 분명하죠. 하나님이 이 악을 선택했을 때의 결과는 심판이 있다고 하셨고, 또 선을 선택했을 때는 그 배우고 확인하고 확신하는 날마다 누리게 하시는 거죠. 그래서 어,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 말씀대로 어, 내가 사무엘처럼 살기로 결단했다면 어, 날마다 배우고 확인하고 확신하는 그 시간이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날마다 필요합니다. 다윗이 그 읊조리는 시간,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, 내게 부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, 사실 이 말씀이 은혜인 거죠. 내게 생명 주신 그 은혜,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, 그 은혜 잊지 않는 그 그리스도의 피를 내 마음에 바르고 바르는 그 시간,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웠고 그 시간 속에 너무 행복했던 우리 다윗의 고백처럼, 사무엘의 삶처럼, 또 한나의 삶처럼 우리의 삶도 그 속에 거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포럼 하실 때는 어, 이런 집중의 시간들을 좀 같이 결단하고 또 아, 우리가 잘 안 되면 또 서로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들도 같이 만들어서 카톡방에 뭐 계속 올리, 올렸었잖아요. 뭐 이렇게 성경 읽었던 거 우리 주영이도 계속 올리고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소소 이렇게 몇 명씩 또 그런 시스템들, 왜 혼자는 잘 안 되더라고요, 저도. 그래서 그런 시스템들을 만들어서 우리 잘 안 돼도 같이 이 사무엘의 길을 같이 가야 하기 때문에 잘 안 돼도 서로 도와주고 서로 또 싸워주고 하면서 같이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함께 이 결단하는 시간을 같이 어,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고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. 어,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친히 사랑하셔서 어둠 가운데, 죄 가운데, 또 지옥 가운데, 사단 가운데 버려져 있던 우리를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처음부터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완전하신 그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으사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녀로 우리를 부르신 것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내 안에 이루신 이 구원의 은혜를, 이 구원의 언약을 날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확신하는 참 제자로, 사무엘처럼 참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